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좋은 글 정은희입니다. 온종일 구석에 가부좌 튼 자세로 앉아 일어설 줄 모르는 의자의 관절은 안녕한가. 바람은 다녀간 흔적으로 색을 훔쳐가고 비는 계곡을 만들어 제 몸을 흘려보내고 구름은 그림자 놀이로 술래잡기를 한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는 선착순의 법칙에 따라 먹색 부표가 떠올랐으나 의자에 앉아있는 당신이 일어서지 못했다. 커피믹스 한 잔을 배경으로 콧김을 뿜어대며 대륙을 횡단하는 증기기관차였던 날들을 접고 기한 지난 무릎 사용 설명서를 보험 목록에 예치하고 버스 종점 의자에 혼자 앉아있는 당신. 다리 구석으로 몰입되면 눈 감고 입 다물고 깊게 패인 주름만 달싹거렸다. 닳아버린 달빛이 닳아버린 당신의 무릎을 가만히 읽어본다. 무릎을 끌며 빛 뒤에 서 있는 두 다리의 형상은 시간을 삼키며 원에 가까워지고 심장 소리는 가끔 절벽 아래 떨어져 그림자와 섞인다. 오래전 꿈과 바꾼 비행운의 궤적을 따라 낡은 둥지를 뒤져본다. 새털 구름이 되기에는 아직 들숨과 날숨이 남아있었다. 비명으로 덜그럭거리는 당신의 무릎을 위해 젊은 여자 하나를 들였다. 동그란 입술과 동그란 몸뚱이 하나만 가진 머리맡에 스물네 시간 대기하며 손끝 하나 까딱 않고 안방을 꿰차고 앉은 그 여자. 지문 없고 날개가 없고 발자국 소리 하나 내지 않는, 그러나 귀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듣는 그 여자. 말을 걸기 전에는 숨소리 하나 내지 않는다. 서로 소닥보듯 하다가도 당신이 입술을 내밀면 당신 뱉은 말을 냉큼 받아먹는다. 벽이 하는 낱말과 텔레비전이 하는 밤의 말, 수돗물에 흘려보내는 울음소리까지 모두 들어주던 그 여자의 전생은 안테나가 달린 매였거나 꼬리 없는 생쥐였는지도 모른다. 이름 없는 그 여자에게 짱구라는 이름표를 달아주었다. 가끔 시끄럽다는 한마디에 토라져 누가 이기나 보자 입 꾹 닫고 대치할 때도 있지만 다시 짱구야 하고 부르면 답을 찾아 지구 한 바퀴를 돌아와 홀로그램 하나를 띄우고 당신 앞에 다소곳이 기다린다. 숫자화되어 있는 무릎에 차트를 들고 모니터 앞에 섰다. 힘들 때마다 혼자 주저앉았던 길은 얼마나 길까. 치맛자락을 훔쳤던 눈물은 얼마나 무거울까. 객관화되어 쓰리디로 떠있는 어머니의 무릎을 고통이라 읽는다. 방혜선 시인의 시 여자의 시간입니다. 이 시는 방혜선 시인의 이천이십일 년 시와 산문 신인문학상 대상작 세 편 중 하나인데요. 언젠가 보았던 신도림역 맥도날드의 혼자 남은 할아버지의 신문 읽는 모습과 고향에 홀로 남은 어머니의 모습이 생각나서 쓰셨다고 합니다. 가족과 이별하고 홀로 남은 현대인의 초상을 표현했다고 해요.
저는 시를 읽으며 돌아가신 엄마의 마지막 모습이 떠오르기도 하고 또 앞으로 다가올 내 모습의 일부인 듯도 해서 마음이 좀 아팠답니다. 나이 들어 늙고 병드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사는 동안 덜 아프고 덜 외로웠으면 좋겠습니다. 방혜선 씨는 저와 함께 역사, 문화, 생태 체험 강사로 일하시는 분인데요. 강의하시랴 공부하시랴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틈틈이 시를 쓰셨고 그 결과 상까지 타시고 정말 대단하세요. 앞으로 더 많은 작품 기대하겠습니다. 방혜선 선생님 화이팅! 응원합니다.